고정관념이 딱 틀에 박혀버린 그런 직업보다는 같은 일을 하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뭔가 전문적인 일에 조금 스스로가 노력하는 그런 사람은 저는 정말 만나고 싶습니다. <laughs> 절 유독이나 예뻐하시는 사모님 한 분이 계세요. 제가 에스쿠도에 들어 입사하기 직전에 실습 나갔던 선생님의 손님이셨거든요. 또 제가 스텝으로 일하고 있을 때 엘트레에서도 만났죠, 그분을. 원장님 손님으로. 저 어렸을 때 정말 처음 시작해서 막 애기였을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우연찮게 제가 옮기는 샵마다 다 마주쳤던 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아직까지도 그분 머리를 제가 해드리고 있는데 그분이 저에게 정말 용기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연이 있을 것 같아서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 싶어요, 그 사모님이. 밑바닥에서부터 해야 되는 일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청소는 당연히 기본이고 일단 샴푸나 이렇게 손에 물이 닿는 그런 일들을 어렸을 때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손이 마디마디가 정말 다 갈라지고 찢어지고, 피부과를 가면 선생님이 얘기하시죠. 의사 선생님이. 너는 일을 그만두지 않는 이상 이 손은 낫지 않겠구나 이렇게 해서 그만둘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게 정말 힘들었고, 그리고 디자이너가 되고 나서 기쁨도 있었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미용인으로서는 제가 보낸 5년의 스텝 시간과는 무관하게 다시 시작하는 시기였거든요. 또 그때는. 그게 또 너무 한 곳에 오래 있다 보니까 오래 사귄 연인들이 오는 권태기 <laughs> 같은 거라 그럴까? 그러니까는 너무 익숙해져 있는 것에서 새로운 것만을 계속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슬럼프가 작년에는 좀 크게 왔었죠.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이직을 해야겠다는 생각도 했었고 다른 곳을 정말 많이 알아보기도 했었고 기회도 찾아서 결정까지 했었는데 같이 고민을 나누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 이곳이 사실 떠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기술적으로 슬럼프가 오면 사실 정말 다 놓아버리게 돼요. 제 스스로한테 벌을 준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연습하던 것도 그만두게 하고, 특히나 보고 듣는 거를 좀 하루 정도는 눈을 닫아두게끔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항상 저에게 벌을 주고 나면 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보고 싶고.
저희 찾아오시는 분들이랑 얘기하고 하다 보면 또 금세 풀려요. 그런 거는. 그래서 되게 쉽게 얘기하는 것 같기는 한데 즐겁게 일하려고 하는 그 마인드가 저는 좀 천성에 타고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상 가위 잡으면 즐거워요. 제일 좋은 거. <laughs> 원장님이나 제가 작업하는 걸 보면은 제가 원장님께 커트를 배웠기 때문에 작업하는 모습이 따라가려고 한 건 아니지만 좀 비슷해요, 방법이. 근데 커트가 제일 재밌고 잘 인정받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사실 아카데미 쪽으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최종 목표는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가진 기술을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에게 가르치는 그런 교육적인 부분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싶고요. 지금은 보면은 그런 아카데미들이 브랜드화돼 있고 기업화돼 있어서 사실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해결을 해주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힘들겠지라는 생각에 포기하지 말고 씩씩하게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그리고 하다 보면 정말 일이 너무나도 재밌고 저희는 계속 게이지가 올라가는 그리고 발전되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 눈에 결과적으로 보이는 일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즐겁게 일하는 모습만 지켜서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laughs> 꽤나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춤추는 강선생과 에스쿠도 강선생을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가 뜹니다. 그러니까 검색하시고 거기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전화 많이 주셔서 저 많이 찾아오시면 머리 굳이 안 하셔도 차 한잔 하시면서 <laughs> 얘기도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앞으로도 더 노력할 테니 인터뷰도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